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일격필살 방치형 무쌍 활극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네, 게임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일격필살 방치형 무쌍 활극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한번 돌아와 봤는데, 어, 요 게임 일단 제가 조금 테스트하려고 조금 플레이 해봤는데 막 이렇게 죽일 때 막 피가 나오고 막 이러, 이러고 십오 세 <laughs> 이용갑니다. 네, 일단, 어, 알아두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바로 아이디 입력이 나오죠. 아이디는 항상 게임하는 모폐인으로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아, 이거 한 번은 안 될 만도 한데 잘 되네 계속. 어, 네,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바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사냥이 알아서 좀 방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서 진행이 되고, 어, 여기 임무가 이렇게 나오는데 임무 한번 쭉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출석 활성화가 되죠. 출석 누르면은 광고 스킵 두 배. 어, 네, 이렇게 받아지고 퀘스트 바로 이렇게 쭉쭉 수행, 수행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이속 버프 요거 스킵으로 또 받고 스테이지 클리어도 됐고, 공격력 캐릭터에 들어가서 네, 공격력 쭉 올려주면은 될 것 같네요. 오, 뭐야, 타격감 뭐야. 오, 어, 소리가 조금 크네. 소리 한번 조금, 조금 줄이고. 음, 어, 네, 다음은 스테이지 클리어네요. 어, 요게, 어, 가만히 냅두면은 요렇게 계속 스테이지 클리어가 되고, 요 반복선을 누르면은 그 스테이지가 계속 클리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렙업도 하고 캐릭터 능력치는 계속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것 같네요. 스테이지 클리어가 또 오까지 있고, 뭐 장비 이런 것도 있는데, 어, 무기 소환. 어, 네, 요거 검소환. 어, 요거, 요게 아마 퀘스트에서 나오긴 하는데, 요거 한번. 아, 아직은 <laughs> 소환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요게 스테이지 클리어를 하다가 보면은, 어, 중간에 요 소환하는 퀘스트가 또 있습니다. 오, 퀘스트 하면서 저렇게 해줘야 되는 것 같고, 음, 뭐 이벤트 요런 게 이, 있네요. 아바타 능력치 오류 뭐 요런 거 있고, 신규 유저, 어, 이거는 신규 유저 출첵인 것 같네요. 칠 일차까지 천 개씩 주고 서버 점검 보상으로 만 개를 주네요. 오, 만 개 좋았고, 음, 그 사이 스테이지 클리어 했고, 장비 탭에서 무기 소환, 무기 소환, 요거 이렇게, 오, 뭐야, 음, 어, 무기 소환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빠방. 어, 이 친구들이 지금 소환된 무기인데, 오, S급, R급 요런 거 나왔네요. 음, 다시 요거 한번 보면은, 어, 광고 소환으로는 요런 확률로 나오고, 다이아몬드 소환으로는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오, S급 나왔으니까 지금 이 퍼센트 된 거네. 오, 아, 에스알 요 정도 하나 딱 나오면 좋겠는데, 일단, 오, 요거 좀 멋있어. 슈슈슈, 쾅쾅쾅. 오, 요런 식으로. 오, 뭐야, 에스알 두 개나 떴어. 이거 뭐야, 대박. 오, 아니 에스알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닐 텐데 두 개나 떠버렸네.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에스알 방금 확률 몇 프로였지? 오, 일 퍼센트. 오, 꿀인데? 어, 이거 원래 좀 잘 나오는 건가? 좀 몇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빨간 게 떨어지길래 좀 좋은 건가 보다 싶었는데, 오, 오, 이거 봐. 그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닌데? 오호호호. 역시 영상을 찍을 때 조금 뽑기 확률이 저는 잘 나오는 요런 경향이 항상 있습니다. 오, 에스알이 바로 나와버리네? 어, 뭐 보통 요, 요 정도가 나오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에스알 두 개 꿀이다. 이거 대박 났다. 오케이. 바로 무기, 무기 어딨어? 오, 요거네. 요거 바로 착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이천 퍼. 오, 공격력 이천 퍼 됐고, 요거, 요거 몇 프로지? 아, 이거 똑같네요. 보유 효과가 있고, 아, 다 보유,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공격력이 다 올라가나 보네. 착용 효과 같은 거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다 보유 효과만 있고, 오, 컬렉션 효과 뭐 이런 것도 있고, 합성도 가능한가 보네요. 합성. 합성이 들어가면은 몇 개가 있어야 합성이 되는 거지?
어, 아직, 아, 두 개가 있어야 되나 보다. 아닌데? 숫자가 잘 안 보여. 지금 두 개가 있는 건데 뭐 합성이 몇 개가 있어야 합성이 되는지는 지금 아직 모르겠네요. 일단 좀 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이거 아템 좋은 거 먹어갖고 그냥 뭐 한 방에 다 썰고 다니는데? 이거 뭐, 뭐 보스도 그냥 툭툭 치면 죽고. 오, 오, 지금 보이셨죠? 저렇게 피가 <laughs> 조금 나옵니다. 음, 그리고 또 공격력 쭉 올려주고, 공격 속도 오 렙까지 찍어주고, 이렇게 튜토리얼 계속 일단 쭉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렙 올려주고, 어, 튜토리얼 하니까 다이아도 주네. 치명타 피해량도 좀 찍어주고, 렙업도 이렇게 계속하고. 오, 이, 이게 타격감이 생각보다 엄청 샹샹샹 하는 게, 와, 저 피 튀는 거 조금 징그럽긴 한데 그래도 좀 멋있네요. 음, 이렇게 또 오렙까지 쭉 올려주고 튜토리얼 계속 쭉쭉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적 보상이란 것도 있네요. 업적, 업적에 들어가면 음, 스테이지 클리어, 공격 레버, 무기 소환, 레벨 뭐 요런 거. 오, 뭐 굉장히 많이 있네. 뭐 결투장, 도전의 탑, 퍼펙트 승리 횟수 뭐 요런 게 있네요. 오, 요거 뭐야? 도전의 탑 클리어 하면은 어, 어, 오십 층까지 깨야 되나 보다. 이거는 도전의 탑 클리어 하면은 요 뭐 모자 같은 거를 주네요. 모자 같은 것도 있고. 업적 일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고 스테이지 클리어 쭉쭉. 어, 요게 튜토리얼이 요렇게 뿅뿅 이렇게 나와갖고 이게 보-, 보기가 편하네. 캐릭터 속도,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량. 음, 어, 튜토리얼을 되게 잘 만들어놨다. 되게 보기 편하네요. 오, 돈이 딸리네. 음, 어, 이거 무기를 진짜 좋은 거를 뽑아서 그런가 너무 순탄하게 쭉쭉 흘러가네요. 오, 이거 멋있어. 샥샥 훑고 가는 게 샥샥샥. 오. 음, 뭐 다른 거 조금 볼까요? 뭐 이렇게 정보에는 뭐 이렇게 초당 공격력이랑 공격력 이런 게 있고, 스킬, 선풍참, 지금 쓰고 있는 게 요 열파참인 것 같은, 어? 뭐야? 열파참 습득 레벨이 십인데 이거 왜 벌써 쓰고 있지?
오, 멋있어. 이거 선풍참은 그럼 어떻게 쓰는 거지? 음, 이것도 뭐 튜토리얼에 있겠죠? 뭐 이렇게 클릭, 클릭해도 뭐 이렇게 가는 게 없는데, 일단 아, 여기 이렇게 쭈르륵 생기는 건가? 지금 열파참은 하나가 있고 십 레벨이 아닌데? 십 레벨이 되면 하나 더 생기나? 적을 접근한 후 회전하여 공격한다. 지금 쓰고 있는 게 선풍참인가? 뭐 일단 이 그림은 열파참인데 지금 이거를 쓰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달성했고, 보급 보상이란 것도 있네. 보급. 음, 여기 있네. 아, 이게 뭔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경험치랑 돈을 이렇게 주나 봅니다. 광고 보면은 두 배로 받을 수 있고, 일단 요거는 그냥 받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서 광고 상품 구매. 상점에서 광고. 음, 이렇게 광고 보고 다이아 받고, 뭐 계정 포인트는 뭐지? 이런 거 받는 것도 있네요. 음, 와, 근데 뭐야. 한 번 보는데 시-, 한 십 분이나 걸리네? 이 쿨타임이 한꺼번에 다 돌아가면 어떡해? 이거 그러면은 지금 이거 한 번씩 한 번씩 다 해야 되는데, 음, 다 보려면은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네요. 와, 이, 이거 볼 때 이, 이 시계만 돌아가야지 이게 한꺼번에 다 돌아가 버리네. 음, 다음은 네, 도전의 탑이란 게 나왔네요. 도전의 탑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조작 방법. 시작 버튼을 누르면 공격바에 다른, 다른 색깔의 영역이 나타납니다. 공격바가 우측으로 한번 좌측으로 한번 이동하는데 정지 버튼을 눌러서, 아, 여기 뭐 이렇게 칸에 넣어갖고 하는 건가 보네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역에 따라 공격력을 상승시켜주고 회색 영역은 꽝이라고 합니다. 음, 요런 것도 잘하지. 바로 도전. 저렇게 많이 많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딱, 어, 뭐야, 눌렀는데. 어, 어우, <laughs> 그래도 데미지가 조금 있어서 첫 판은 한 방이네요. 아니, 분명히 눌렀는데? 어우씨, 이런 거 잘하는데 나? 어, 캐릭터 레벨 올렸고 결투장이라는 것도 있네요. 이거 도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 이런 거 잘하는데? 도전. 파란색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게 좀 많이 밀리네. <laughs> 어? 아, 욕심 부리면 안 되겠다. 좀 한 요 정도, 요 정도에 해야겠다. 너무 조그만 거에 맞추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되네. 그래도 지금 있는 층의 이 친구들은 아직 한 방이라서 어, 좀 무리하지 않고 한번 요 정도. 와, 플러스 사백 퍼야. 오, 요렇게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것 같네요. 음, 요런 식으로 클리어하는 탑인 것 같습니다. 이걸 오십 층까지 깨야 아까 그 뭐 투구 같은 거 준다고 하네요. 어, 결투장도 있는데, 어, 이거 뭐야, 결투장, 이거 뭐야, 이, 이분, 이 사람 뭐야, 랩이 천, 천이 넘어. 이거 뭐야. 아니, 너무하잖아. 이거 뭐야. 어, 놀랬어. 어, 일단 요 십일짜리 분 있는데, 어, 이분도 지금 이길, 이길라나 모르겠네. 이분 한번 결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빡센데? 이게 뭐야. 일격필살. 칭! 와씨, 상대도 안 되죠? 음, 가볍게 <laughs> 져버렸고, 어, 요, 요 뭐 포인트 같은 거 주네요. 어, 점수 깎였어. 아, 랭킹 오히려 떨어졌네. 아, 저게, 이게 점수가 아니라 이게 랭킹이었구나. <laughs> 한 백, 아직 이렇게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요런, 요런 시스템인 것 같고, 음, 조금 렙업을 더 한 다음에 도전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튜토리얼이 요렇게 끝이 나네요. 어, 요런 식으로 이제 또 계속 방치를 해나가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벤트 던전은 업데이트 예정이고, 상점에 뭐 아까 봤던 요렇게 광고 보고 받는 요 제품들도 있고, 다른 거는 다 뭐 다이아나 뭐 요런 걸로 사는 건 것 같네요. 소품도 다이아로 살 수 있고, 기간 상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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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이아는 요 현금인 것 같네요. 이게 현질인 것 같고, 어, 아닌데? 이거 뭐지? 그러면? 씨피? 씨피라는 뭔가 재화가 또 있나 봅니다. 어, 뭐 이런 거 사면 주는 건가? 아, 요건 거 같네. 아, 와, 씨. 사기꾼이구만, 이거 아주. 아, 사기꾼이라면 안 되죠. 아, 네. 이렇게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있고, 또 이렇게 다이아로 살 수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네요. 음, 아, 그러니까 요, 요 돈으로 요 씨피를 사서, 그 씨피로 또 요거를 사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어, 희한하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어, 채팅창도 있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보내셨나요? 아, 예, 보내셨네요. 어, 이게 뭐 랭킹 이런 것도 나오네. 음, 이렇게 있고. 와, 장비 그래도 이거 S급 먹어갖고 지금 그나마 이 정도지. 이것도 못 먹었으면은 지금 어, 헤매고 있겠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편함에. 어, 이거 뭐야? 나 이거 안 샀는데? 아, 아까 광고 본 거구나. 광고 본 거는 또 우편함으로 오네요. 음. 어, 캐릭터 요, 또 렙업 좀 하고 치명타 확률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속, 공속 올려야 돼, 공속. 오이, 공속 엄청 비싸다. 그래도 공속 한 이 퍼센트까지 올려주고 나머지 다 공격력 찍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누르고 있으면은 쭉 올라가면 좋은데 쭉 계속 올라가지는 않네요. 일일이 이렇게 하나씩. 어, 근데 또 많이 올리지도 못하네. <laughs> 음, 네, 그렇고. 요거는 뭐 계정 레벨이라는 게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빕 같은 건가? 아까 요 광고 보기를 하면은 또 어디 있었죠? 요, 요 계정 포인트 올리는 게 있긴 있었는데 요거 한번, 한번 해보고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인벤토리도 있는데, 아, 뭐 상자 같은 게 있네요. 무기 상자. 어, 무기 상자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요 보스들 잡으면은 뭐 상자가 떨어질 때가 있는데 아마 그 상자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는 사이 벌써 사십 스테이지, 사십 스테이지 도전 도달했고, 쩍 그렇게 다이아 받아주고, 또 다른 거 보면은 이벤트, 아, 이거 아까 다 받은 거고, 공지, 공지 이런 것도 잘 봐줘야죠. 어, 뭐 안 되네. 아바타, 음, 무기 아바타가 있네. 오, 어, 아닌데 이거, 아, 이거 여기서 이걸 껴줘야 이렇게 착용 그것도 있네. 어, 착용 데미지도 있고, 이게 제가 아까 획득한 S, 에스알 등급 공격력 천 퍼센트짜리죠. 오, 이게 멋있는데 이걸로 써야겠다. 이걸 껴주고, 음, 무기 뽑은 거는 무기 아바타로 이쪽에 이렇게 나오고, 뭐 갑옷 이런 것도 있네요. 음, 오십이, <laughs> 어, 획득하려면은 오십이 레벨이 또 필요하네. 이건 백 뭐 이렇게 있고, 투구는, 어, 투구는 그냥 가능하네요, 획득이. 오, 오, 삼천 다이아? 근데 좀 비싸긴 비싸다. 골드 획득량을 올려야 되나? 골드, 골드, 경험치 다 십 퍼센트네요. 음, 머리 장식도 있고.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laughs> 말머리. 이, 이거, 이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바타인데, 예전에 그 뭐였지? 두라 던전이었나요? 거기서도 제가 요 말머리 요거 꼈었는데, 요거, 요거 무조건 사야 돼. <laughs> 이거는 제 최애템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사주고, 말머리 좋아. 어, 이거 오천 다이아나 드는데 그냥 보지도 않고 사버렸네. 아, 이게 이거다. 이게 아까 그 오십, 그 도전의 탑인가요? 오, 도전의 탑 오십 층 가면은 주는 고, 그 녀석이네요. 음, 저는 말머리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좋아, 이거 말머리. 뭐 상체도 있고 어깨, 팔, 뭐 아바타 굉장히 많이 있네요. 와, 하체, 오로라도 있고, 뭐야. 이 골드 획득량이 좋은 건가? 어떤 게 좋지? 경험치, 렙업을 해야 뭐가 좋아지나? 펫도 있고, 요거는 아까 그 결투장에서 얻는 그 포인트인 것 같죠? 계정 테두리? 이것도 다 골드 획득량 뭐 요런 거고, 계정 아이콘은 요거밖에 없네요. 어, 어, 근데 뭐 그러는 사이 컨텐츠는 뭐 거의 다 본 것 같네요. 음, 요런 식으로 계속 방치를 하- 하고, 음, 뭐 포탈 이건 뭐지? 오, 스테이지 이동이 이거 마음대로 가능하다고 하네요. 음, 이렇게 있고, 어, 뭐야. 오, 템 나오면 이렇게 소리도 나네. 길드는 아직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 말, 말뚝, 말, 말뚝, 말뚜껑 요거 껴줬죠, 말뚝. 어, 이거 멋있어. 음, 스킬도 생겼고요. 음, 네, 요렇게 계속 진행해 나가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요번 영상은 요 정도로 하기로 하고, 제가 조금 방치를 하고 조금 클리어를 해서 뭐 장비도 조금 더 무기 소환도 해보고, 뭐 아바타나 또 요 도전의 탑, 뭐 결투장 요런 거 조금 올라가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See you.